맞습니다. 그렇지, 걸었어. 와, 걸었어, 걸었어. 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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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왔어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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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안녕하세요, 땡구입니다. 오늘은 노지가 아닌 낚시터로 갈 생각이에요. 오늘 뭐 날씨도 흐리고 비도 올 것 같고 해서 오늘 노지 낚시는 안 가고 낚시터로 갈 예정입니다. 제가 처음 낚시를 배웠던 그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한 군데고요, 저 두 군데. 차는 뭐 그냥 어마무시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주차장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고, 여기가 옛날부터 유명한 곳이에요. 붕어가 마리수는 보장되는 곳이고 씨알도 좋고, 뭐 토종붕어, 잉붕어, 향붕어, 뭐 잉어, 뭐 이런 거 저 종류별로 다 나옵니다. 한 곳은 자, 여기입니다. 죽산낚시터. 제가 낚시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배운 곳이고요. 진짜 오래간만에 왔어요. 오늘 뭐 노지 낚시는 안 가고 어, 오늘 죽산 낚시터로 왔습니다. 여기가 붕어가 씨알도 좋고 참 잘 나와요. 마리수도 좋고, 멍멍이도 있고. 안녕. <laughs> 안녕. 에이, 귀여워. <laughs> 멍멍이도 두 마리 있고요. 여기 닭도 있고, 여기 고양이도 있습니다. 냐옹. 안녕. 어, 새끼도 있네요. 새끼 낳나봐요. 예, 귀여워. <laughs> 안녕. 낚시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게 뭐 주차장도 상당히 넓습니다. 화장실도 있고, 이렇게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. 사람도 엄청 많이 오고 조사님도 많고, 보시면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.
장교가 세 군데예요. 그래서 여기는 뭐 중층도 가능한 곳이고요. 여기 이렇게 네, 첫 번째 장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장교, 여기 장교다리예요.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 보시면 여기도 있고요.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뭐 평일인데도 죽산낚시터 손님이 되게 많아요. 조사님들이 상당히 계십니다. 여기 워낙 유명한 곳이라 평일 주말에는 예약을 필수로 하셔야 돼요. 예약 안 하면 자리가 없습니다. 장교든 좌대든 여기가 주말에는 꽉 차요. 그렇기 때문에 예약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. 오늘 개인 좌대, 일 인실 개인 좌대로 갈 겁니다. 여기가 뭐 일 인실, 이 인실 좌대도 있고 수상좌대도 있고 장교도 있고 되게 뭐 오랜만에 왔는데 편의시설이 많이 바뀌었네요. 제가 십여 년 전에는 개인 일 인실, 이 인실이 없었는데 어, 새로 생겼나 봐요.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인주의 선장면에 위치한 죽산낚시터예요. 제 영상의 주소는 띄워드릴 겁니다. 예, 뭐 화장실도 있네요. 남자, 여자.
이렇게 보시면 시설은 이렇고요. 잘 돼 있고요. 어, 개인자대예요. 여기가 일 인 이 인 개인자대고요. 요금은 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돼요. 제가 뭐 직접적으로 말을 할 수 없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차 대고 바로라 상당히 편해요. 이렇게 제가 오늘 할 곳은 여기 십칠 번 여기서 할 겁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침상도 있고요. 뭐 보시면 전기 온돌도 되고 선풍기도 짱짱합니다. 잘 들어가요. 이렇게 불도 들어오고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름 나쁘진 않습니다. 이렇게 하, 전경 끝내주죠. 이렇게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. 자, 이십팔 대부터 삼십삼 대까지 이렇게 세 대만 이렇게 폈습니다. 수심은 뭐 일 미터 십에서 이십 정도 나오고요. 뭐 여기 뭐 바닥은 상당히 깨끗합니다. 연도 없고, 일단은 이렇게 세 대를 편성했고요. 수라 M 요거로 낚싯대를 편성했습니다.
오늘 미끼는 어, 토고 옥수수 어분 글루텐 요거 하나로만 하겠습니다.
점심은 요 샌드위치로 간단하게 때우겠습니다. 무한 떡박질, 계속 떡박질 하고 있습니다. 입질이 올 때까지, 붕어가 나올 때까지 치어들을 이겨내고 붕어를 건져내겠습니다. 아, 붕어가 안 나와도 기분은 좋습니다. 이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보이세요? 찌? 아, 그냥 들어만 갔다 하면 그냥 피라미들이 그냥 가만 놔주질 않네요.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 아주 그냥 피라미들이 활기를 칩니다. 아, 낮낚시는 망한 것 같아요. 밤낚시를 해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밑밥은 계속 주고 있는데 피라미들은 계속 나오고 속상하네요. 아, 이게 뭐야. 에헤이. <laughs> 걸었는데 교통사고네요, 교통사고. 아, 이게 뭡니까? 붕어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. 아, 참 속상합니다. 얘네들이 계속 찌를 건드려요. 그냥 떡밥 던지면 아주 그냥 찌를 가만두질 않아요. 범인이 얘들입니다. 놔주겠습니다. 그냥 찌가 들어가기 무섭게 그냥 치어들이 그냥 덤벼드네요. 왼쪽에서는 안 하고 오른쪽에서만 입질이 와요.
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 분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입질 올 타이밍이에요. 저녁 때부터 붕어가 나온다기, 나온다고 하니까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끝났어? 가고 있어? 아, 그래? 음, 어, 얼른 가서 집에 도착하면 전화해. 어? 낚시해야지. <laughs> 아니, 그래야지. <laughs> 어, 어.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어, 한 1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났어요. 사장님이 낮에는, 어, 살치와 피라미들 때문에, 잡어들 때문에 낚시가 안 된다고, 저녁 낚시가 된다고, 낮에는 쉬었다 밤에 하라 하더라고요. 어, 자다가 일어나서 지금 이제 밑밥 투척하고 있습니다. 일단 밑밥을 많이 깔아가지고 저녁에 조과 성과 좀 올리기 위해서, 어,
일단 무한 떡밥질 좀 하겠습니다. 일단 낚싯대는 두 대로 하겠습니다. 세 대는 정신없을 것 같아요. 아, 저 찌 하나가 이렇게 자꾸 옆으로 기울지? 찌가 이상한가? 아, 잡아 입질들 장난 아니에요 지금. 밤늦게나 돼야 잡아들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는 딱 좋네요. 덥지도 않고 선선해서 낚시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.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입질이 전혀 없어요. 어, 여기가 원래 이런 데가 아닌데, 아, 오늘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계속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 이게 뭐야? 우와, 씨. 와, 이게 어떻게 안 나와? 와, 안 나오네. 맞습니다. 그렇지, 끌었어. 와, 아, 끌었어. 와, 와, 소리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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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큽니다. 월척 되겠는데요? 아, 근데 낚시터라 애들이 성하지가 않아요. 일단 아침에 개측하겠습니다. 산란망에 넣어놨다가.
맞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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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씨. 미치겠네. 계속 허참질을 하네. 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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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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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왔어. 왔습니다. 아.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아, 요번엔 작네요. 애기입니다, 애기. 아이고, 근데 확실히 대체적으로 애들이 붕어가 깨끗하지가 않아요. 상처가 다 있네요. 일단 살림망에 넣겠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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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이게. 아, 씨. 아, 미치겠네. 어, 이 낚싯대만 이렇게 후킹이 안 되지. 아, 아, 속상합니다. 아, 사장님 말대로 밤늦게 입질이 옵니다. 세 마리째. 아, 간만에 붕어 얼굴 좀 봅니다. 비록 낚시터지만.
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지금 시간이 입질 타이밍입니다. 일단 집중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걸었어! 걸었어! 아. 맞습니다. 아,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나왔습니다. 아, 계측은 내일 아침에 하겠습니다. 아, 입질이 왔는데 이거 깔짝하다 마네. 시원하게 찌를 안 올립니다. 아, 뭐지? 시원하게 한번 올려라, 시원하게. 아, 깔짝깔짝 대다 마네. 아, 너무 빨랐나 봅니다. 아, 왔습니다. 그래요. 가보자, 보자. 가보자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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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가보자. 아이고.
아, 아유, 얘는 상처가 좀 있어요. 아, 씨알은 되는데 일단 계측은 내일 아침에 하겠습니다. 왔습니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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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이게 뭐지? 지금 시간 한 시입니다. 입질이 좀 뜸하네요. 좀 쉬었다가 아침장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십니까. 땡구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. 아침장 보기 위해서 지금 일어났습니다. 어, 날씨가 쌀쌀하고 춥네요. 하늘도 지금 흐리고 비가 올 것 같습니다.
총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얼마 못 잡았네요. 좀 아쉽습니다. 입질을 많이 받았는데 아, 챔질 실패가 너무 많았어요. 일단 좀 계측 좀 해보겠습니다. 사이즈 좀 나옵니다. 요거는 작은 거는 그냥 놔주겠습니다. 계측 안 하고. 그래도 월척 두 마리 잡았네요. 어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어, 이제 집에 가려고요. 하루 낚시했는데 죽산낚시터에서 아주 재미나게 보냈습니다. 음, 뭐 붕어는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고 뭐 나름 재밌었어요. 아쉬움도 있었고. 원래 여기 죽산낚시터가 마리수로 보장되는 곳인데 어제는 뭐 날씨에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재미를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. 뭐 옆에 양옆에 조사님들도 생각외로 많이 못 잡았습니다.
어, 오래간만에 낚시터 와가지고 진짜 재미나게 한번 놀았어요. 뭐 선풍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집방도 그렇게 멀지 않고 역시 낚시터는 그런 게 좋습니다. 노지는 그런 게 없어요. 어, 다음 영상은 노지에서 좋은 붕어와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땡구의 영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